안녕하세요. 세금을 연하게 만드는 남자 세연남의 연세입니다. 오늘은 종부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가장 핫했던 세목, 종합부동산세죠. 이번 연도도 지금 벌써 종합부동산세 고지서를 받으신 분들도 있고 아마 납부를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종합부동산세 어떻게 좀 바뀌었고 이천이십삼 년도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새로운 제도가 생겼는데 이것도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올해 보시면은 대상자가 큰 폭으로 감소했다는 이제 기재부 보도자료가 나왔죠. 자, 보시면은 올해 주택 종부세 납부자 삼분의 일 감소, 이십이 년도에 거의 한 백이십만 명을 납부자였으면은 지금은 사십일만 명으로 거의 삼분의 일 수준이죠. 사십일만 명이면은 거의 이천십구 년도 수준이라고 보면 되고, 이제 세액으로는 이제 일 점 오조, 거의 이천이십 년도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종부세가 이제 꼭 주택만 있는 게 아니라 토지도 있는데, 이제 주택에 대해서 원래는 평소에 이렇게 내는 사람도 삼십삼만 명, 그러면은 거의 인구의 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내다가 지금 이제 백이십만 명, 거의 한 이 퍼센트까지 넘게 이제 내다 보니까 국민들의 관심도 많이 높아지고, 그래서 이제 종부세란 게 더 많이 부각이 됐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주택, 주택에 대한 종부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제 거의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많이 환원이 되고, 그 중에 또 일 세대 일 주택자, 여기도 이제 혜택이 더 높기 때문에 이, 이 사람들도 많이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종부세 계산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부세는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지금은 이제 주택이니까 주택의 공시지가의 합계. 자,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우는 용어죠. 시그마 합계입니다. 합계. 요거 이상하다 질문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거기서 공제금액을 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세법에서 정한 혜택이라 보시면 돼요. 그 뺀 금액에 이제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뭐 이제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대통령을 정해서 뭐 이제 범위 내에서 지정이 가능한데, 이거는 현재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십 퍼센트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세율, 이거를 곱하면은 여러분들이 종부세가 나오는데, 아, 물론 뒤에 이제 뭐 재산세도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세부담 상한이라 해가지고 전년도보다 높게 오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감소해주고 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건 별론을 두고 종부세의 기본 산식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즉 다시 말해 공시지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올라가면 종부세 납부액이 올라가겠죠. 공제금액이 떨어지면, 이게 떨어지면 종부세 부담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떨어지면, 아, 올라가면 종부세 부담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세율도 마찬가지로 증가하게 되면 당연히 종부세 납부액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특히 공시지가, 공제액, 공정시장가액 비율 등에 따라서 종부세 대상자 이게 크게 변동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때 왜 갑자기 종부세가 부각이 됐고 왜 종부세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부동산의 현재 시세였습니다. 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현재 시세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십칠 년도부터 계속 이십이 년도까지 쭉 오르게 되죠. 그러다가 이십이 년 상반기 지나고 살짝 하락. 지금 현재 제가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들 한 네 가지 사례를 가져왔는데 다 비슷해요. 십칠 년도부터 쭉 오르다가 하락, 십칠 년도부터 쭉 오르다가 하락, 쭉 오르다가 하락. 자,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시지가도 당연히 그만큼 비례해서 상승을 하겠죠. 자, 공시지가가 상승하면은 당연히 종부세, 즉 이제 보유세라고 하는데 종부세 이런 부담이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보시면은 십칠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 고점일 때, 이 고점일 때 공시가도 크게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공시가에 대한 가격이 올라갔기 때문에 종부세에 대한 부담도 갑자기 생겨나게 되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갑작스럽게 종부세 대상자가 크게 늘어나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게 된 세, 세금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표를 보면 자, 보시게 되면은 공시가격 변동률을 저희가 이제 공, 공동주택 공시가격이라 해서 이 공시가격을 공오 년도부터 시작을 했어요. 공오 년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변동률을 나타내는 건데, 자, 보시게 되면은 거의 육, 칠 년도 이후로 지금 이십일, 이 년도에 큰 폭으로 증가했죠. 거의 지금 이거 만든 이래로 거의 한 십육, 십오 년 만에 엄청난 큰 폭이 상승이 되면서 공시가격 급등으로 종부세 대상자들이 증가하고, 이로 인해서 자, 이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대상자들이 증가해서 납세자들이 관심이 높아지게 되고, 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종부세 부담으로 인해서 저한테 상담 오실 때도 이제 주택 처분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종부세가 너무 부담스럽게 높아져 버리니까 이거 주택을 처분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올해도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이랑 비슷하게 나오, 나오는 수준이라면은 이거 주택을 보유할 수 없다, 처분해야겠다, 좀 이런 고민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되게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이 년도에는 이 공시가격만 오른 게 아닙니다. 즉, 공시가격만 오른 게 아니라, 자, 보시면은 공제금액도, 공제금액 및 공정시장가액 비율, 특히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크게 증가하게 됩니다. 원래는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해도 팔십 퍼센트 유지를 했는데 십구 년도에 팔십오 퍼센트, 이천이십 년도에 구십 퍼센트, 이십일 년도에 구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하게 되죠. 원래는 이십이 년도에 백 퍼센트까지 갈 예정이었지만 이십이 년도에 대통령 선거 이후로 바뀌게 되면서 육십 퍼센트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조금은 줄어들게 됐죠. 하지만 왜 이십일 년도보다 이십이 년도가 더 높아지냐? 당연히 공시가가 이십일 년도에 비해서 이십이 년도가 더 크게 뛰었기 때문에 그때는 당연히 종부세가 조금 더 이십이 년도가 더 부담이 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공제금액은 그 당시에 보면은 일 세대 일 주택자들만 조금 더 혜택을 늘려주고, 공제금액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그대로 육억, 육억 기본이었기 때문에 큰, 파, 큰 폭이 없었기 때문에 공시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의 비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좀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종부세에 대한 부담을 해야 되는 건가? 이천이십삼 년 종부세가 이천이십일 년 또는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많이 나오는지 적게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아야겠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에 공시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십팔 점 육삼 퍼센트죠. 지금 거의 이천오 년, 이 아까 말, 말씀드린 것처럼 공오 년도에 시작한 이 공시가 제도인데 이게 도입, 제도 도입 이후에 최대폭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만큼 저희 지금 부동산도 차갑게 얼어붙었기 때문에 시가도 엄청 떨어졌죠. 그만큼 공시가도 맞춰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 수준으로 회귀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공시가가 일단은 큰 폭으로 최대한 하락이 돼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한 종부세 부담이 좀 덜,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공제금액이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아까 저희가 산식에 봤듯이 공제금액이 증가하게 되면 종부세 부담이 당연히 감소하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공제금액이 지금 현재 작년에는 육억 원까지였는데 올해는 기본이 그냥 구억 원, 뭐 다주택자도 무조건 구억 원까지 오르게 됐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자들은 작년보다 일억이 더 증가해서 십이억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공제금액이 큰 폭으로 늘었기 때문에 공시가가 떨어지고 공제금액이 늘어나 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상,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보다 큰 폭으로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에 맞춰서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원래는 팔십 퍼센트를 원안으로 가려고 했다가 올해는 그대로 작년과 똑같이 육십 퍼센트 유지가 되면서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작년 또는 재작년에 비해서 아주 큰 폭으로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작년에 비해서 사라진 게 이제 중과세 요건이 좀 많이 완화되었는데, 원래는 조정대상 지역에 주택이 두 개만 있어도 중과세가 적용이 됐었어요. 하지만 올해부터는 조정대상 지역에 중과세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이어도 보시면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삼 주택 이상자에서 중과세가 되는 부분은 여긴데, 보시면은 이쪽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중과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도 보면 십이억 초과분부터죠. 그렇기 때문에 과표 기준 십이억 초과, 다시 말해서 공시지가 기준으로 삼 주택 합계액이 이십구억 초과분부터 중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중과세에 대한 부담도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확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또 새롭게 개정된 부분까지 한번 설명해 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불장과 함께 뜨거웠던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종부세, 여러분들이 관심을 거의 갖고 있지 않다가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뜨겁게 핫했던 종부세 보시면은 인구의 원래 일 퍼센트도 대상자가 아니었던, 즉 고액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대상자를 상대로 납부하던 세목이 갑자기 이십일 년도에 전 인구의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까지 오다가 이십이 년도에 이 퍼센트까지 넘어버리는, 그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종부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종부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좀 여러분들이 크게 이슈가 있었던 두 해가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공시지가 감소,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감소, 중과세 제도 완화, 그리고 공제액 증가 등으로 인해서 종부세 대상자가 크게 감소하고 그다음에 납부액도 큰 폭으로 감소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작년만큼 또는 재작년만큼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부세 때문에 주택을 처분하거나 뭘 증여하거나 이런 고민은 조금 다시 넣어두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부세 경정청구 신설이죠. 원래 종부세는 경정청구가 안 되는 세목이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정부에서 결정해주는 세목에 대해서는 경정청구라는 게 이제 법적으로 안 됐었는데 이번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종부세 경정청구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천이십삼 년 종부세가 되면서 이 경정청구가 진행이 되면서 과거 오 년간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특례나 뭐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었는데 또 불구하고 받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경정청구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러분들이 일시적 이주택자 또는 상속주택 또는 지방에 있는 저가주택을 가지고 있었던 대상자라면 경정청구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세금 혜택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구독자분께서 이 경정청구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고 하시면은 밑에 영상 댓글이나 아니면은 밑에 이메일 주소를 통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번 종부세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핫했던, 갑자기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던 종부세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조금은 안심해도 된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종부세 경정청구라는 제도가 신설됐기 때문에 혹시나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년 또는 십팔 년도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 종부세에 대해서 잘못 내신 게 있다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단에 이런 주택들을 가지고 있으신 대상자라든지 좀 이렇게 분류가 된다고 생각이 판단이 되시면은 한번 경정청구를 한번 의뢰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연쌤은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